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와, 드디어 새로운 시즌 2인1 기묘한 서커스. 오늘 찰리를 한번 뽑아서 플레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원받은 게 있기 때문에 공짜로 한번 받아보죠. 오케이, 받았습니다. 뾰로롱 뿅 이런 게 없어가지고 보석은 그대로인데 두둔 브롤 패스가 떴습니다. 아, 참, 그리고 제가 이전에 영상을 만들려다가 제가 일부러 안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좀 부정적인 감정을 언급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만들었는데 내년 1월부터 브롤 패스가 달라진다는 건 아시죠? 공지사항 들어가셔서. 자, 그래서 찰리가 지금 30에 해제를 할 수 있는데 일단 후딱 받아보도록 하죠. 휴, 아까 시작할 때 보석 대략 1800개였는데 지금 절반이 나갔어요. 이거 너무 비싸. 와. 자, 일단 찰리 한번 받아보죠. 이거 제가 예전에 하이퍼차지 개시 이벤트 여러분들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거든요.
You can't resist my charm.
좀 재밌는 brawler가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컨트롤러라고 나와있네, 신기하게.
Tais-toi.
아, 지금 보니까 프랑스어를 하네요. 몰랐어. 대사 좀 한번 들어볼까?
It's my yo-yo.
영어고.
Distract and disarm.
이것도 영어.
Your French toast.
이거 봐, 프랑스어 하잖아. 이거 100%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어 잘하시는 분들은 팩트가 맞는지. <laughs> 일단 7레벨, 8레벨, 9레벨 만렙 찍습니다.
Like a lion, it's my yo-yo.
그냥 다이렉트로 가버리고 가까운 적을 찾아 거미, 요것도 솔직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감싸서 체력 회복하고 상대편 어그로를 순간 받아줄 수 있는 요것도 솔직히 괜찮아. 그리고 기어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이렇게 받아주고 스타파워는 소화, 이거 진짜 개사기입니다. 너무 좋고 2,000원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소화부터. 그리고 요거는 좀 원거리 맵에서는 괜찮을 것 같지만 효율성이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좀 비비가 궁극기로 슬로우 묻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하이퍼차지는 지금 이것도 상점에서 파나요? 지금 속도랑 피해량이 30%나 증가되기 때문에 그냥 딜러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이퍼차지가 나왔고 거미지옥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보석으로 팔아? 79보석. 자, 여러분 하이퍼차지까지 완벽하게 배워줬다. 참고로 어둠의 광대 쌤이 나왔는데 이거 스킨 너무 잘 뽑혔어요. 진짜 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데 최근에 나온 샤단니? <laughs> 그런 친구들 좋아할 것 같은데 굉장히 개성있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79보석 밖에 안 하는데 스킨 내용이 굉장히 좀 많이 바뀌는. 스파이더 찰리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스파이더 찰리도 한번 구매. 29보석.
You can't resist my charm.
야, 이거 뭐 브롤패스 잠금 해제해서 컨텐츠 뺄랬는데 뭐 10만원이 나가네. 와, 세다 세. 아참, 그리고 오늘 찰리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브롤패스 이벤트를 요 영상 말고 제가 2, 3일 안에 할 건데 기존과 좀 달라졌어요. 어떻게 했냐면은 기존에는,
제가 이메일 신청을 받고 10분을 뽑아서 그 자료를 슈퍼셀한테 넘기면 슈퍼셀이 검토를 해서 슈퍼셀이 여러분들에게 당첨된 분들한테 이게 경품을 브롤패스로 지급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요번엔 달라. 요번엔 저한테 이메일을 주면은 제가 10명을 뽑아서 제가 답장으로 바로 쏩니다, 이메일을. 그래서 여러분들 링크 한번 뿅 클릭하면은 바로 브롤패스를 받을 수 있게 방금처럼 이렇게 바뀌는데, 요거는 제가 스케줄상 한 3, 4일 안으로 진행을 좀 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알림 설정, 구독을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찰리가 빵딸인데 이거 AI가 걸리겠죠? AI 안 걸릴 동안 제가 좀 몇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찰리 지금 제가 솔로 showdown으로 이제 몇 판 뛰어봤는데 상자 까거나 붙어가지고 폭딜은 엄청납니다. 근데 얘가 지금 체력이 약해서 뭐야, 다른 사람이었잖아.
안녕하세요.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이게 거미를 활용해서 순간 폭딜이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은데 센터 지금 안 들어왔나요? 확실히 체크. 이거 splash도 됩니다. 초근접에서는 이거 봐. 와우! 우리 편 누가 도와주러 가자! 이거 같이 나오는 거 누구는 버그라 그러고 누구는 이 맵이 그냥 이렇게 설계됐다고 얘기를 하시고 정확히 모르겠네요. 한 대, 두 대, nice. 좋았죠? 고치 on이야. 이러면은 안전하게 들어가도 돼. 누구 있길래? 오케이. 내가 때려줄게. 까비. 오, 우리 편 코넬리우스 잘하는 것 같은데 야타? 믿고 한번 가보죠. 11달이면은 자, 이런 파스타. 큐도 많고 쫄지 말고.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파스타 한번 가자. 한대요. 이거 어차피 갇혀가지고 못 살 것 같은데 지금. 한 대? 두 대?
전장으로!
자, 이러면은 얘가 100% 지금 이쪽으로 붙어서 올라갈 겁니다. 이거 지금 파스타 확인.
My life is a circus, and I love it.
100% 여기 있을 텐데 지금 친구들. 한 대. 걸렸다. Nice. 좋았죠? 사거리도 생각보다 좀 준수하고. 가볼까? 거미 살려서 내가 거미로 만들어줄게. 어디 갔어? 또 코델리우스야? 이게 지금 기존에는 못 샀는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코델리우스 좀 많이 나오나 보다. 확인. 얍. <laughs> 나 이거 너무 재밌어.
Carnage begins.
이거 반피. <laughs> 미안해 친구야. 너 나오면 끝이야. <laughs> 아, 이거 너무 사기예요.
You better really
진짜 너무 재밌어. 기존에 코델리우스도 좀 재밌었는데 코델 같이 하재. 야타 같이 하재. 몇 번 가보죠. 자, 야타랑 한번 가. 확실히 코델리우스 많이 나오네. 이거 지금 맵도 맵인데 이거 패스 풀려가지고 아마 기존에 모았던 걸로 까신 것 같아.
watch the string.
이거 봐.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보고 싶은 데가 있는데
쏘지 마세요.
프랑크 눈치 싸움? 한대. 이거 일단 고치 먹으면은 내가 쌉 유리해. 거미 한번 보내고. 프랭크 무빙 좋은데요? 난 궁 채우는 게 목표야 형. 잡을 것 같은데 이거? Nice. 좋았고요. 한 대 때리면 이러면 고치지? 센터에 사람이 없어. 아하, 걸렸죠? 코델리우스 확인. 자, 그럼 쓱 압박하고 얘는 컷. 좋았어요. 내가 고추 만들어줄게. <laughs> 개웃기네 진짜.
My yo-yo.
Fake. 이거는 거미로 약간 어그로 끌어주고. 안 되려나? 한 대. 코넬리우스가 두 명이야? 너 이거 안 될 텐데. 나 딜 세 친구야. 안 되겠지? 지금 해보니까 안 되겠지? <laughs> 세부터 안 돼. 한 명 어디 갔지? 확인. 이런 우리 편 코넬리우스 살렸고. 코델 점프 있나요? 코델리우스가 지금 두 명이 같은 팀이라서 좀 불편하네. 여기 한 대. 여기 까비 긁혔고. 오케이. 앞을 여기 살짝 칼처럼 플레이. 오케이, 좋았고요.
가자고.
오케이, 까비. 고치 한번 아우, 고치 만들어야 돼 저거. 아, 까비 까비. 위쪽 팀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한대요. 쟤 좀 아픈데. 아, 좋아요 코델리우스. 오히려 좋아. 체력 채우고 시간 벌자. 와, 10달이면 조금 나이스. 자, 누굴 때려야 되냐? 아, 잠깐만. 일단 코델 좀 때리고 싶은데. 아니, 나 때리지 마셈. 눈치게임, 눈치게임. 어차피 부시 위쪽에 두 명이고 거미랑 한번 버텨야 되는데 이거. 5초. 5초면은 좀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나 그만 때리세요. 아, 1초 못 버텼어. 아, 잘했는데. 까비 까비. 자, 여러분들 제가 브롤스타즈에서 하이스트 또 거의 마스터급 아닙니까? 거의 프로 못지않게 제가 자신 있어 하는데 다른 건 못하지만 이거 벽에 붙어서 예전에는 칼이 약간 좀 이런 식으로 긁었잖아요. 근데 얘는 칼이 이렇게 동선을 긁으면은 이게 칼이 무조건 이거를 지나치고 들어오는 그 동선이 있기 때문에 좀 길었단 말이죠. 이거 초근접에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빠른지. 1분 50초에 긁을게요. 5초 동안 시작. 와, 많이 빼네 생각보다. 프리 딜 상태일 때 붙어가지고 그냥 죽는 거 감안하고 해도 되는데 문제가 얘가 지금 만레벨 기준에 체력이 6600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두세 방 컷이라는 소린데 피 조금 빠진 상태에서 거미랑 같이 긁으면 꽤 많이 빠지네. 이거 하이스트에서도 상대편을 약간 좀 무쓸모로 만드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딜러로도 순간 상황 판단해서 딜해도 괜찮은 느낌. 좋았어. 또 코델리우스. 이번엔 스킨을 바꿨습니다. 스파이더로, 거미로.
Spin, swing, and
중앙 빨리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동선이 빨라가지고. 얘 뛸 때에 약간 좀 아가처럼 걸어요. 약간 좀 아장아장 걸어서 좀 귀엽습니다. 여기서도 오케이, 좋았고 바로 궁을.
전장으로
이거 아플 텐데 코델리우스 좀 실수했지 니가 이거? 어? 아픈데 엄청. 기우마 나 잘했지? 아, 기우냐? 기우야 나 잘했지? 한대요. 까비. 척을 했어. 건방지게. 쇼다운에서 정말 구네. 한대. 아저씨 그건 안 되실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한 대, 두 대 안 되겠지. 타이밍 봐서. <laughs> 내가 거미로 만들어줄게. <laughs> 아, 나 이거 걸리면 애들이 이모티콘 쓰는 게 이렇게 귀엽냐? 아, 미치겠네. <laughs> 살려줄 순 없어. <laughs> 이겨야 되기 때문에. 아, 이게 귀엽지? 아, 이거 내가 거미로 만들어줄게 이거. 오케이, 좋아요. 이거 왜 죽었어 또. 아, 내가 잡아줄게. 한 대. 나이스 컷. 우리 편 하나 먹여줄까? 아, 나 이거 기다리는 거 내 스타일 아닌데. 나 기다려줄게. 오케이, 우리 편 큐브 셔틀 애들 찾아 나서자. 이지 한 대요. 모티스 두 대요. 내 만들어줄게. 얍. 이걸 피해? 잠깐만, 이거는 죽이기가 아까워. 테스트 해야 돼. 기우가 지금 열심히 뭐야? 또 죽었어 우리 편? 상대편 여기 있네요. 얘 어디 갔지? 같이 죽었나?
이쪽이다.
모티스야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아씨, 거미 만들었어야 했는데. 아씨, 까비 까비. 나의 실험체 하나가 죽었구나. <laughs> 자, 오케이, 스타트. 상대편 바로 옆이네. 이거 버그라는 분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부러 한 것 같기도 하고요.
Swing, swing, and circus
같은 편 아닌데 님? 거미로 맞아주고. <laughs> 예, 나 우리 편인 줄 알았나봐. 자, 요럴 때는 거미로 살짝 checking checking 기다려주시고 거미로 만들어줄게. 한번 가야 돼. 이건 안 만들어도 돼. <laughs> 죽나요? 까비. 벌써 showdown. 내가 거미로 만들어줄게. <laughs> 나는 체력. 아, 이거 풀어주면 반칙이야. 조금 불편했어. 얍. 아, 풀어주면 반칙인데. 아씨. 까비 까비. 이걸 센스있게 어떻게 알았지? 메이지 잘하고. 여기 까비 거기 있구나. 니네 다 안쪽에. 한번 가볼까 한번. 되겠어 그거? 하이퍼 차지. 이거 지금 궁극기가 없어서. 아, 파파파파 마무리 해주세요. 나이스. 아, 재밌네. 요즘에 기존의 코델리우스도 그렇고 펄은 솔직히 좀 성능은 좋은데 재미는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재밌는 brawler가 좀 많이 나오네. 자, 가보자고. 3대3 랜덤키 핫존 들어왔습니다. 척이 나오네. 척이다 행크.
You can't resist my charm.
척이 있어서 잘 하면은 쌉 캐리가 되지만 이거는 중앙 싸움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오케이, 알았어. 안 나오나? 스로잉이 나오네 계속. 서지 확인. 서지 한 대. 고치를 좀 잘 써야 되는데 확실히 탄속이 느려서 맞추기가 쉽지 않네. 척 뭐하냐? 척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깃발 여태까지 하나가락 싫어? 이거 어떻게 잡어 이거? 까비. 척 좋아요. 캐리 보여주나? 보여주나? 자, 이러면 중앙 들어가서 제가 고치 준비합니다. 근데 스로잉이라서 조금 불편한데? 자, 이러면은 기다리고 빠세 빠세 고치로 만들어줄게. <laughs> 이러면 한 명 무쓸모 되는 거야. 반피로 부활하고. 서지가 풀어주나? 피 없죠. 근데 저러면 또 라인 복귀하려면 체력 채워야 돼. 저러면 쉽지 않습니다. 상대편 입장에서. 한 대, 땡. 이게 안 들어가? 척 약간 이상하게 하는데? 약간 좀 에바 참치인데? 척이 열차를 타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상태가? 내가 고치로 만들어줄게. <laughs> 이거 너무 사기야 진짜. 특정 맵에서 저러면은 풀어줄 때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왜 사기냐면 브롤스타즈에서는 일반 공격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잖아요. 무조건 탄창을 빼야지만, 나이스!
Listen with a yo-yo as its ups.
무조건 탄창을 빼야지만 되는데 일반 공격으로 저걸 풀을 수 없고 ammo를 낭비하면 그 ammo로 상대편을 견제해야 되는데 견제를 못해. ammo가 없어서. 그래서 상대편 시간 뺏기도 좋고 시간 끌기도 좋고. 이거 진짜 물건이 나왔는데요.
자, 이번에는 잼그랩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모드지만 이 정도 트로피면 랜덤 큐로 우리 편에 이상한 애 들어왔네.
You can't resist my charm.
왜 서커스 단장이 들어왔냐? 자, 이러면은 한 대 살짝 써이고 버텨주고요. 서지 한 대. 까비 서지 느려니까 한 대 때려주시고, 이거 중앙에 홀딩을 하기에는 좀 약간 탄속도 그렇고. 아니 잠깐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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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우리 편 정말 아유 못 살아 못 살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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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아, 이거 뭐 저걸 못하겠어. 내가 만들어줄게. 이쯤 까비. 아, 궁으로 빠져버렸네. 궁 잘 써야 되는데 너무 대충 썼다. 확실히 붙었을 때 쓰는 게 안전하긴 한데, 둘 다 살았네. 오케이. 우리 편 코델리우스가 잘하네. 아, 우리 편 지금 서커스 단장이 이상하게 쟤 좀 어떻게 좀 해봐요. 미치겠어. 앞에서 다 맞아주고 궁 다 채워줘. 진짜 미치겠네. 아, 두 대.
What a carnival of clowns.
까비. 들어오시려고. 나 요요야. 이쯤 기다려주시고. 아, 궁극기 한번 쓰고 싶은데 궁극기 테스트를 못하겠네. 하이퍼차지 한번 쓰고. 예, 컷. 들어왔죠? 고치. Thank you.
I stole your.
아니야. 내가 잘한 게 아니야. 상대편이 못했어. <laughs> 상대편이 못했어. <laughs> 야, 근데 이 고치 너무 좋다. 아, 이게 너무 사기예요, 진짜. 그리고 스타파워 피 50% 깎는 게 상대편 탱커 라인이 만약에 피가 프랭크로 만이야. 그럼 반피가 깎인 상태에서 5000이잖아요? 그럼 얘한테 딱 붙어가지고 오토 에임 한 3, 4방 뽑으면은 나 한 대 맞을 동안 상대편 눕힐 수 있어. Util성도 지금 너무 뛰어나고 전체적으로 약간 좀 밸런스가 overbalance 느낌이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신규 brawler 찰리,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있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아니지만 3, 4일 내에 제가 브롤 패스 아마 10분한테 지급할 이벤트 영상을 또 따로 제작을 할 것 같아서 어떤 영상에서 제가 이벤트 할지 여러분들 모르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 구독을 한 다음에 알림 설정을 해야 된다. <laughs> 어쨌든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는 brawler 나왔습니다. 이번엔 브롤 패스 사셔도 괜찮을 만큼 저는 괜찮다고 보여져요. 단 원거리 brawler고 채공 시간, 요요가 날아오고 돌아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의 연습이 필요하다. 에임 좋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 자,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